중국어 성경 말씀 암송 제육십삼 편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For we are to God the aroma of Christ among those who are being saved and those who are perishing. two Corinthians two fifteen. 因为我们在王面前，无论在得救的人身上或灭亡的人身上，都有基督馨香之气。哥林多后书二十五。 우리는 땡땡 하나님 앞에서 for we are to God. 因为 왜냐하면 我们 우리들, 예, 因为我们 우리, 왜냐하면 우리들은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의 구문이 나왔는데요. 파란색을 칠한 在在는 뭐뭐에서라고 하는데 우리말은 어, 그냥 에서만 해도 되고 이제 앞에서 뒤에서 이런 식으로 에서 앞에다가 붙이는데 중국말은 그걸 뒤에다 붙여요. 그래서 똑같이 파란 칠을 해놓은 在前 이게 在前 하면 이게 에, 글자는 뒤에 붙었지만 우리말로 해석할 때 앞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在 옆에 보면 뭐뭐에서고 在만 하면 在前 하면 뭐뭐 앞에서가 되는 이런 구조라는 거를 어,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나온 完, 完은 우아한이에요. 어, 또는 은혜의, 영어로가 grace가 은혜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우아도 되죠. graceful, 어, 은혜가 넘치는 어, 우아한 이런 뜻인데 그 다음 글자는 面, 面. 요게 이제 얼굴이란 뜻이잖아요. 우아한 얼굴이 여기에서는 하나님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얼굴, 예, 이런 뜻으로서 하나님을 뜻하는데, 그래서 在王面前 하나님의 자비로운 어, 얼굴 前 앞에서, 예, 그 영어로 한다면 to God 이게 해당하는 거죠. 因为我们在王面前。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among those who are being saved and those who are perishing. 한국말도 뭐뭐 하는 자들에게나 자들에게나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반복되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among이 있긴 하지만 those who 이러이러한 사람들 중에서 또 뒤에 있는 those who도 among에 걸려서 또 이러이러한 사람들 중에서 하고 반복되듯이 중국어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녹색 칠한 无论, 无论 뭐뭐에 관계없이. 그런데 이 无论이 중간쯤에 있는 또 초록색이 하나 있죠. 예. 그러면 이거는 자, 밑에서 두 번째 줄 보세요. 어, 에이치유오라고 되어 있는데 발음이 병음이 액센트가 그 O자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읽느냐? 或, 或, 或 이렇게 읽어요. 혹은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无论或 이렇게 하면은 요 그 앞에 거이든지 그 중간에 들어있는 초록색과 초록색 중간에 들어있는 이것이든지 아니면 초록색 뒤에 이것이든지 그렇게 해서 그 옆에 해놨죠. 无论 A或 B 하면은 A든 B든 이런 구조를 갖는 숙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서 두 번째 줄 或 옆에 혹은 해놓고 줄 꺼놓고 뒤 후자가 있고 어, 또 에이치오유가 있죠. 비슷한데 액센트가 어디에 있어요? O자에 있는데 이거는 에이치오유고 이거는 에이치유오잖아요. <laughs> 요 어, 헷갈릴 수가 있어서 왜냐하면 뒤후자가 많이 쓰이거든요. 또 오늘 본문 저 어, 고린도 후서 할 때 후자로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비슷하게 생긴 발음을 어, 알아볼 수 있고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혹은 할 때는 或, 或 이렇게 하고요. 뒤후자는 后, 后, 后 이렇게 발음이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본문을 해석하면 在 또 在 구문이 또 나왔어요. 在 하면 아까는 在前 해서 앞에서 했는데 여기는 파란색으로 칠한 거 보면 在上 이래가지고 위에서라는 뜻이에요. 在上. 예. 자, 뭐 위에서냐? 得救,得救 하면은 어, 구원받다예요. 근데 得救的가 됐으니까 요 세 글자가 뒤에 오는 人 사람을 꾸며주는 거예요. 得救가 구원받다인데 得救的 구원받는 人 사람. 이제 어, 身은 몸이라는 뜻인데 人身上 해서 이게 몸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得救的人身上. 그러니까 그래 보면은 밑에서 세 번째 줄 어, 뒤쪽 중간 이후에 在的人身上 이렇게 나죠. 뭐뭐 하는 사람에게서라는 식으로 이런 표현이 아주 많이 쓰이고 있다. 그런 것도 봐두시고요. 그래 여기서는 그러니까 得救만 붙인 거예요. 得救的人身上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서나 无论이 초록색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后 아니 이거는 或 또는 자 사망하다가 이제 멸망하다 이것이 灭亡灭亡 요것만 달라요. 得救하고 灭亡 요것만 다르지 구문이 똑같아요. 灭亡的人身上 멸망하는 사람에게서나. 그리스도의 향기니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영어는 노란칠한 The aroma of Christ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 중국어는 이제 앞에 했는 부분은 가져왔지만 우선 새로운 부분 하겠습니다. 都,都 일성으로 모두. 그 다음 有,有 가지다. 都有 모두 가진다. 무엇을? 基督,基督 일성이에요. 일성, 일성. 그래서 基督 그리스도. 그 다음 단어는 향기인데 馨香,馨香 다 일성이에요. 馨,馨香,馨香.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네 글자를 다, 네, 다 일성이죠. 그러니까 基督馨香,基督馨香 이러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글자는 之,之, 예, 之气,之气. 자, 之는 이게 이제 뭐뭐의라는 뜻이에요. 뭐 이제 우리가 보통 뭐뭐 할 때 더 하는데, 자, 그거나 비슷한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气, 气는 공기, 기운 이런 뜻인데, 그러면 이 之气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馨香 하면 향기잖아요. 보통 향기는 냄새가 좋죠. 근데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떤 냄새겠어요? 뭐 달콤한 냄새겠어요? 구수한 냄새겠어요? 이거는 사실 비유적인, 之气가 붙으면 비유적인 표현이지 그리스도의 냄새를 사실 정해진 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基督馨香之气 하면은 그리스도 향기의 기운 이렇게 하면은 그건 어떤 거겠어요? 예수님의 향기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랑을 강조하셨으니까 결국 그 그리스도의 향기와 같은 것, 그런 어떤 기운, 이거는 결국 사랑의 기운을 이렇게 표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이럴 때에는 우리말도 그냥 그리스도의 향기, 우리가 그냥 감, 낭만적으로 받아들이는데, 어, 영어도 The aroma of Christ, 더 이상의 언어적 설명은 없어요. 그런데 이럴 때는 중국어가 그리스도 향기와 같은 그런 어떤 기운, 그래서 어, 그거는 뭐 당장 냄새가 어, 달콤하다, 구수하다 이런 냄새가 아니고 그 그리스도의 정신이 되는 사랑의 기운, 이것을 모두 가진다. 그러면 전체를 합쳐보면 因为我们在王面前 왜냐하면 우리들은 어, 王面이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하나님 앞에서 无论在得救的人身上 구원받은 사람들이든지 파란색, 그 다음에 어, 어, 或或죠. 이거 발음 조심해야죠. 或灭亡的人身上 멸망하는 사람이든지 都有基督馨香之气 모두가 다 어, 그리스도 향기의 기운을 가진다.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를 이제 후자 이거 조심하라 그랬죠. 어, 고린도라는 말을 이제 외국어인데 한자 말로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哥林 거, 거 일성이잖아요. 哥林多,哥林多 이게 고린도고요. 후서는 后书 后, 后书 이는 R, 십오는 十五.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오 절. For we are to God the aroma of Christ among those who are being saved and those who are perishing. two Corinthians two fifteen. 因为我们在王面前，无论在得救的人身上或灭亡的人身上，都有基督馨香之气。哥林多后书二十五。
因为我们在王面前，无论在得救的人身上或灭亡的人身上，都有基督形象之气。哥林多后书二十五。